안녕하세요. 귤사랑입니다. 또 오래간만에 제가 귤밭에 이렇게 왔는데요. 또 귤철이 돌아와서 이제 오게 된 거죠. 평소에는 이제 귤밭에 잘 오지를 않거든요. 이 귤 농장 주인 저희 애들 아빠가 이제 귤 농장 관리를 하는데, 올해는 저희 밭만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제주도에 이렇게 귤이 잘 달리지 않았어요. 자, 여기 보이시죠? 자, 달리지 않은 귤나무요. 이건 딴 나무가 아니고요. 귤이 아예 안 달렸습니다. 원래 그래서 전체적으로 저희뿐만 아니고요. 모든 농장이 생산량이 작년에 비해서 급격히 떨어진다고 하는군요. 그래서 귤이 별로 없습니다. 자, 따나지 않은 귤인데도 자, 이 정도밖에 안 돼요. 자, 그래서 원래는 수월하게 너무도 쉽게 귤을 따버릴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. 인건비는 또 올랐고요. 또 택배비도 그렇고요.
아시아 국가의 세 번째
포장용 상자값도 올랐고요.
통과실패
자, 이렇게 해서
제3
농가는 정말 어려운데요.
한국 축구가 열리는 동양 일정에서 항공기 운항에 차질을 빚었고
착과 상태도 이 정도여서 정말 안타깝군요.
그래서
물론 달린 데는 어떤 농장들은 잘 달린 곳도 있긴 해요. 그렇지만 저희 농장은 이렇습니다.
지역에도 시간이 14시간 연기됐습니다.
자, 전체적으로 귤이
터키에서는 30번 안전을 1800 연중에서 주기로
안 달려서 이렇게
신고도.
나무가 잎만 무성합니다.
과정에서 선거운동원에게 지지 논란이
이렇게 해서 저희 올해 귤사랑농원 제가 첫 발자국으로 이렇게 와가지고요.
후보자가 영장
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
후보자들도 일부 관계자는 공동선거하지 않으며 공동 6년 한 것으로 판단되면서 후보자와
안타깝습니다. 자, 오늘부터 저희가 이제 귤을 따기 시작했어요. 어쨌든 잘 달리지는 않아도 따긴 따야 하니까요.
발표했습니다.
자, 하늘이 아주 푸릅니다.
대통령 서울대 사범대학장
날씨는 무지 좋아요.
조희연 교육감이 당선될 당시 선거에서 6.63% 득표율로 4위를 차지했습니다.
저 끝으로 제주의 한라산이 보이는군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
국가안보위협으로 지정한 기업체 화웨이와 LG 제품의 미국.